야, 진짜 부드럽습니다. 예, 요 정도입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의자 대용으로 쓰셔도 진짜 하나도 안 미끄럽습니다. 오천 번 릴답게 약간 묵직하고 튼튼한 그런 느낌입니다. 좀 두꺼운 미끼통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트렁크나 장롱에서 낚싯대를 꺼낼 때가 왔습니다. 낚시는 좋아하는데 비린내 싫어하시는 분들은 필수템이죠. 안녕하세요, 투아아빠입니다. 낚시는 짬짬이 다니고 있어요. 근데 계속 깡만 치고 있습니다. 접근성이 좋고 편한 곳을 좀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아이고, 괜히 생각도 많아지고 이럴 땐 또 낚시 쇼핑 아니겠습니까? 사실 저는 평소에도 테무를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요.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천 명이 넘는 분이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게도 테무에서 첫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하루종일 고민하고 검색해서 고른 제품들하고 제가 내돈내산으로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들까지 오늘 싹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부터 퀄리티까지 진짜 대박이니까 꼭 한번 보시고 좋은 제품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TEMU 신규 가입자는 TEMU 앱 설치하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TEMU 앱 검색창에 dzw 사삼오칠을 입력하시면 십삼만 원 상당의 쿠폰 세트와 최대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번째 스피닝 릴입니다. 이야, 진짜 부드럽습니다. 루어 낚시하려고 천오백 번 릴 주문했습니다. 지금은 우핸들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나사를 풀고 이렇게 반대로 바꾼 다음에 다시 나사를 조여주시면 좌우겸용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무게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릴도 모양도 예쁘고 이쪽 보면은 뭐 역회전 방지 기능도 있고요. 사이즈는 천오백 번, 이천오백 번, 삼천오백 번 세 종류 있고요. 선호하시는 낚시 스타일에 따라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번째, 릴을 샀으면 낚싯대를 사야겠죠. 볼락, 아징, 풀치해 보려고 유엘대 일 점 팔 미터 주문했습니다. 어, 디자인이 약간 초록색인데 아, 딱 제 스타일입니다. 이게 로드는 약간 무광으로 되어 있어요. 무광으로 되어 있고, 예, 투피스짜리입니다.
예, 되게 낭창한 느낌은 아닙니다. 이렇게 휘어지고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예, 딱 백일 그램 나갑니다. 낚싯대는 배송할 때 파손 문제 때문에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이 낚싯대는 이렇게 두꺼운 지간통에 예, 배송하는 거라 파손 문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요 정도입니다. 힘새는. 길이는 일 점 오삼 미터, 일 점 육팔 미터, 일 점 팔 미터 세 가지 타입이 있고요. 릴 체결 방식은 저는 스피닝 릴 타입으로 주문했는데 베이트 릴 타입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번째, 팔합사 오백 미터입니다. 저는 영 점 육 호로 주문했는데 얼마나 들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저희 집에 무거운 물건이 없어서 애들 장난감 바구니로 한번 들어볼게요. 무게 재보니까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나오더라고요. 자, 넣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거튼합니다. 한 번 더. 구입하실 분들은 한 호수 낮춰서 하시면 진짜 대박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섯번째, 태클 박스입니다. 어깨끈은 필수고 다른 제품들하고 조금 틀리게 로드 스탠드 두 개, 음료수통까지 포함입니다. 채비할 때 스탠드 여기에 꽂아 가지고 하면 진짜 편해요. 그리고 낚시 중간중간에 낚싯대 막 요렇게 바닥에 막 내려놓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내려놓으면 릴이랑 낚싯대 기스도 많이 가고 방파제 같은 곳에서 할 때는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밟을 염려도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로드 스탠드가 두 개나 있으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음료수 넣는 통도 있어 가지고 물이나 뭐 기타 음료수 같은 거 좀 넣으셔서 예, 목마를 때마다 조금씩 드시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뚜껑 열어보면 이렇게 칸막이로 에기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게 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에 보면 여기도 예, 칸막이 두 개 있습니다. 칸막이로 이렇게 뭐 수납 공간 나눠서 하셔도 되고, 예, 아, 진짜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너무 좋네요. 오래 서서 낚시하다 보면 다리 아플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의자 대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번째, 낚시 장화입니다. 제목에는 여성용 장화라고 되어 있는데 사이즈는 이백칠십오까지 나옵니다. 선상이나 선외기, 좌대 때만 낚시할 때 운동화나 슬리퍼 신고 다녔는데 운동화는 다녀오면 짠내가 나서 바로 빨아야 되고 슬리퍼는 씻기는 편한데 발이 찝찝한 느낌이 있어서 장화를 꼭 한번 사고 싶었는데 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운동화 사이즈는 보통 이백육십이거든요. 이 장화 주문할 때 이백육십, 이백육십오 고민 많이 하다가 이백육십 주문했는데 저한테 딱입니다. 약간 여유있고 편안한 느낌, 뭐 그렇다고 너무 크지 않은 그런 좋은 느낌 있잖아요. 바닥도 빗살 무늬로 되어 있어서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누, 비누를 욕조에 묻혀 가지고 한번 올라가서 미끄러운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충분히 비누물 묻혔습니다. 하나도 안 미끄럽습니다. 진짜 하나도 안 미끄럽습니다. 오천 번 스피닝 릴입니다. 이것도 좌우 겸용이고요. 아까처럼 한번 풀어볼게요. 오천 번 릴답게 약간 묵직하고 튼튼한 그런 느낌입니다. 엄청 부드럽습니다. 이것도. 무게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이천 번, 삼천 번, 사천 번, 오천 번 총 네 가지 있으니 선호하시는 낚시 장르에 따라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끼통입니다. 보통 미끼통이 너무 얇아서 햇빛에 너무 약하고 그래서 조금 두꺼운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딱 제 맘에 드는 제품을 찾았습니다. 여름철에 빵가루 미끼, 초가을에 크릴이나 옥수수 보관하면 빨리 마르고 그래서 조금 두꺼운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아이스박스 느낌이 드는, 예, 좀 두꺼운 미끼통입니다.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여기 칸막이 있어서 두 가지 미끼 보관할 수 있고요. 밑에 물 빠지는 구멍도 있어서 사용하기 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옆에 보면은 이제 밑밥등 거치할 수 있게, 예, 고리도 달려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트렁크나 장롱에서 낚싯대를 꺼낼 때가 왔습니다. 출조할 때 여기저기서 낚싯대 찾지 마시고 이 거치대 하나 있으면 조그만 공간에도 스물네 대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뜰채, 밑밥 주걱, 찌낚싯대, 루어대 전부 다 거치 가능하고요. 예전에 저는 열두 개짜리 거치대를 썼는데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스물네 개짜리로 구입했고, 조립이 너무 간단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스킵했습니다. 안 쓸 때는 몰랐는데 한번 써보면 꼭 있어야 되는 물고기 집게입니다. 낚시는 좋아하는데 비린내 싫어하시는 분들은 필수템이죠. 버튼, 여기 버튼 있거든요. 버튼 열고 닫고 하면 고정되고 열리고 합니다. 저는 여러가지 낚시용품 중에 꼭 필요한 몇 가지를 고른다고 하면 물고기 집게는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혹시나 안 써보신 분들이 있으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전에부터 제가 쓰고 있었던 제품 중에 몇 가지 추천드리면, 예, 헤드랜턴, 그리고 낚시 줄감개, 낚시 줄감개하고, 저는 이제 낚시 가면 짐이 많으니까 여기 낚시용 백팩이랑, 예, 겨울 내피, 아, 진짜 따뜻합니다 이거. 예, 이렇게 이 정도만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